자, 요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피에이 더하기 피비가 구분의 칠, 그리고 공통 부분의 확률이 이제 P 뭐 해놓으면 이게 A에 A가 될 확률, 이건 B가 될 확률이죠. 이건 공통 부분이 될 확률이에요. 구분의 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얘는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거, 이거 써주면은 조금 편할 겁니다. 는 더하기 예, 이렇게 해주면 편할 겁니다. 얘가 구분의 이고 얘가 구분의 칠이니까 영 구분의 뭐 나와야 되겠죠. 다시 써줄게요. 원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또 또는으로 되어 있는 부분의 어, 확률은 이거는 요거, 예, 요거 마이너스 공통 부분의 확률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거는 벤 다이어그램 그리고 뭐 집합에서 다 확인이 되는 건데, 어, 쌤 이렇게 뭐 빼기 있고 이러는 것보다는 저쪽으로 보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좀 더 편해 보여서 난 이, 이 방식을 더 많이 써요. 자, 배반 사건이다 이러면 어떻게 되느냐? 에이비가 서로 배반 사건이다. 그러면 요게 공통 부분의 확률이 영이다 라는 거예요. 공통 부분의 확률이 영이다. 배반 사건이다. 됐어요? 공통 부분의 확률이 영이다. 그러면 자, 어, 그래 되면 이게 어떻게 되냐? A와 A 또는 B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이렇게 돼요. 왜요? 빼기 할 게 영이 되니까. 여기서 요거 요거 더하고 빼기 요거 이렇게 되는데 공통 부분의 확률이 영이니까 빼기 했을 때 영 되니까 빼, 빼기가 영이니까 빼기 영 이렇게 되니까 어, 이렇게 쓸 수 있고, 어, 이게 해필이면 일이고, 예, 해필이면 일인데다가 또 뭐 해필이면 사 피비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럼 얘는 뭐, 뭐가 되겠니? 삼 피비가 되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어, 뭐 피비가 얼마가 되고, 예, 사분의 일이 될 거고요. 그럼 피에이는요 뭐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다음 방금 한 거랑 비슷한데 요번에는 조금 달라요. 공통 부분의 확률이 있어. 얼마라고 있어요.
그러면 음, 어, 그 영이 아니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 어, 얼마라고 있어요. 음, 이제 어떻게 되겠니? 이렇게 되어 있죠. 이건 벤 다이어그램 그려보고, 그려가지고 하는 게 낫지 않을까? A, B 이렇게. 그죠? 그러면 A 공통 B의 요, 요 부분의 확률은 A의 확률의 삼분의 일에 요거의 삼분의 이면은 요가 이면 요가 일 이렇게 되면 삼분의 이 이렇게 되죠. 미안합니다. 이렇게 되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또 요 부분의 확률은 요 부분의 확률은 음, 요 부분의 확률의 오분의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 일, 이가 낫다니까. 일, 이. 그러면 일, 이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 요거의 확률의 오분의 이니까 요거가 오일 때 여기가 이, 이 딱 맞잖아요. 여기 삼 하면은 맞죠. 그러면 에? 에? 그죠? 네네네. 그러면 이거는 음, 공통 부분의 확률 분의 전체, 예, 전체 확률이 아니고 예, 합 또는의 확률 이렇게 되죠. 합집합의 확률. 그럼 그 확률 확률 대신에 예, 확률이라고 하는 개념이 원래 어 확률에서는 전체 집합을 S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피에이 이렇게 되면은 이게 뭐냐면은 엔에스분의 엔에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S 집합의 경, 어, S 집합의 경우의 수, 그 다음에 A 집합의 경우의 수 이런 식으로 전체 경우의 수, 어, A의 경우의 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요것도 전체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어, 공통 부분에 두 개 있고요. 전체 분의 공, 이 이렇게 되겠죠. 이것도 전체 분의 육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답은 나온다. 그죠? 그 다음 A와 B는 서로 배반 사건이다 라는 말 나와 있으니까 요거 쓰면 되네요. 그 다음에 음, 둘이 서로 확률값이 같대. 어. 음, 확률값이 같대. 그리고 둘이 곱했을 적에 구분의 일이래. 그러면은 요거 뭐 얼마? 삼분의 일씩 삼분의 일씩 되면 되죠. 그럼 얘는요? 어, 너무 쉽다. 그죠? 예. 이 둘이 더하면 되죠. 그죠? 예.